안녕하세요. 제가 중국, 중국에서 사, 산책 왔는데, 근데 소개해드리려고 막상 여- 영상 켜보니까 한마디도 안 나와요. 왜냐면 제가 이 책 아직 달달달 외운 거 아니라서 그냥 몇 페이지만 봤거든요. 일주일 전에 왔는데 아직 소개할 정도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딴 얘기 할까 봐요. 어, 이분이 일단 성걸이라는 분인데, 성걸, 성용의 성, 성, 그 유정걸의 저, 어, 걸, 유정걸 저예요. 제 원래 이름이 유정걸인데 어, 한국에서 그냥 유지혜라는 이름 지어가지고 제가 그냥 쓰는 거예요. 저기 우리 남편 지금 하우스에서 일하고 있어요. 저는 밖에 나와가지고 영상 찍는다고 핑계 대고 쉬고 있는 거예요, 사실. 그 제가 요즘 이제 공부하려고 필요한 거 뭔, 뭔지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. 필요한, 필요한 건 뭐냐면은 간헐적 어, 관계 정리예요. 제가 지금 보니까 어, 여태까지 정리해왔어요. 근데 저도 모르게 정리한 거예요. 근데 이 정리한 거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보니까 제가 정리한 거는 이제 리듬 다른 사람이랑 태도가 안 좋은 사람이랑 그리고 선을 안 지키는 사람이랑 그리고 서, 서로 가치가 없는 사람이랑 관계 잘 끊기더라고요. 보니까. 일부러도 아니에요. 저절로 그렇게 돼요. 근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됐을 수도 있어요. 보니까. 정리를 안 해서 그렇죠. 생각 정-, 왜 이러, 왜 이랬는지 생각 정리를 안 해서. 제가 이제 너무 한, 어, 한꺼번에라고 해, 한꺼번에 사람 너무 많이 정리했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생각 정리 좀 했거든요. 내가 왜 이러나. 근데 보면은 리듬이 너무 다르면은 같이 올챙이일 때는 같이 놀 수도 있는데 한 사람은 먼저 개구리 되면은 둘이 같이 놀지는 못해요. 계급, 어, 계급이라고 얘기하기에 좀 그렇긴 하지만 마인드 계급이 좀 너무 달라요. 안, 안 통해요. 그래서 이제 뭐 직업 있는 사람이랑 직업 없는 사람 대화하듯이 그 결혼한 사람이랑 결혼 안 한 사람, 그리고 삼성 회장이랑 그리고 이제 그 김밥 나라 천, 천국 사장님이랑 대화하듯이 어, 저는 누구 뭐 김밥 나라 그 어떤 그 편견이 있어서 얘기하는 거 아니고 그냥 예를 들자면은 그리고 뛰고 있는 사람이랑 누워 있는 사람이랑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, 어, 차이가 나면은 안 돼요. 부부도 그렇고 친구도 그렇고 동료도 그렇고 이게 마인드 차이가 있으면은 리듬 차이가 있으면은 오래 못 가요. 그래서 그 직장이나 어디서나 그냥 친구 만나려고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제가 식물 키우면서 어, 중국어 가르쳤을 때 이제 친구 좀 거기서 이제 친구 좀 얻으려고 한 마음이 있었어요. 여기 친구 없어가지고. 근데 지금 보니까 리듬이 안 달, 어, 리듬이 달라서 안 돼요. 두 번째는 태도예요. 사람이 너무 친해지면은 이게 갑자기 초면에 만났을 때 하고 나중에 태도가 바뀌거든요. 이게 결혼하기 전에 하고 결혼한 다음에 태도가 바뀌어요. 그래서 상대방이 마음 준비가 안, 안 되잖아요. 그러면은 태도가 너무 달라지거나 너무 막, 막대하거나 그러, 그, 그러면은, 그러면 그래도 오래 못 가요, 보니까. 저 보니까. 그리고 세 번째는 선을 안 지키는 거. 이게 사람이 저는 초, 초창기에 만나는 사람이든가 오래되는 사이든가 최선을 다해서 잘해주는 편이에요. 뭐 구독자든 제 손님이든 뭐 옆가게 상가 사장님이든 최선을 다, 다해서 일단 잘해주는, 다 잘해주는 편인데 뭐 개인 생각일 수도 있지만 근데 나중에 보니까 호구, 호구돼요. 오히려 상대방의 어떤 선을 안 지키게 내가 먼저 허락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그래서 선을 안 지키는 사람이 저, 제가 또 잘랐어요. 뭐 누구 다, 단 한 사람 얘기하는 거는 아닌데 뭐 혹시 내 얘기인가 하고 뭐 제, 제, 제가 옛날 친구나 뭐 그렇게 생각할, 생각하지 마시고 한 얘기, 한, 한 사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마지막에는, 마지막에 이제 그 서로의 가치예요. 서로의 가치 뭐냐면은 제가 이제 중국어 가르쳤었거든요. 중국어 가르치, 자, 가르치니까 이제 그때 저랑 이제 대화하려고 한, 그 중국어로 대화 좀 하려고 저한테 중국어 좀 배우려고 그래서 저랑 친하게 이렇게 수업 시간 말고도 저랑 친하게 지내려고 하는 사람 되게 많았었는데 근데 이제 제가 중국어 안 가르치니까 어, 연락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. 있기는 있는데 뭐, 어, 의사 한 명 있고 아니, 아니지. 이거 얘기하면 안 돼요. 어, 아무튼 저기 뭐지? 몇, 몇 명은 있는데 그 현명한 사람 빼고는 그냥 단순 중국어 보고 저 만난 사람은 지금 안 봐요. 오히려 만나가지고 한국어로 얘기하는 사람은 몇 명 있어요. 제가 가르쳤던 중국어 학생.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그 사람은 저랑 중국어 연습하려고 하는 그런 관계, 그런 그 목적이 있어서 만나는데 나중에 그런 가치가 없으니까 저절로 또 끊게 돼요. 보니까. 너무 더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니까 리듬, 태도, 서로 그 선 지켜야 되고 그리고 서로에 대한 가치, 이게 조건이 안 되면은 나중에 관계 정리하게 돼요. 그래서 보, 보니까 보니까 간헐적 그 어떤 관계 정리를 필요한 것 같아요. 지금 우리 남편 하우스 앞에서 지금 제가 일 시켜가지고 일하고 있어요. 아무튼 어, 얘기하다가 당황스럽네. 이분이 쓴 책은 어, 사, 사업 연설가, 그리고 사업 대한 이야기, 그리고 그 사랑으로 거래해라. 이게 해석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한국어로 그 말이 많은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도 어렸을 때 한국어 가르친 적이 있어가지고 옆반. 그래서 보면은 내가 다른 사람 가르칠 수 있을 정도라면은 완전히 잘하는 거예요. 그리고 운전도 제가 다른 사람, 다른 언니 가르쳐 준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보면은 어, 좀 뭔가 내가 가르칠 수 있을 정도로만 연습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우리 남편 때문에 당황스러워가지고 끝내야겠다.